카메라 가리개를 찾고 계신다면 마운트뷰의 소형 렌즈 가림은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작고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디자인으로 카메라 렌즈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며 깔끔한 외관을 연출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자들은 색상이 예쁘고 핑크색이라는 점에 만족하며 소음이 적어 사용 시 방해가 되지 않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또한 타격감이 좋아 게임이나 촬영 시 안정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모드와 감도 조절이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장이 잘 나지 않아 신뢰도가 높으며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져 실용성과 심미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구매 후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카메라 보호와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